이리 와라, 이리 와라 임마, 이리 와. 갯가재 요거 상당히 맛있습니다. 갯가재 하나 득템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꾸정물에서 오늘 생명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소라, 뭐 갯가재, 꽃게, 뭐 백합, 골뱅이 먹을 수 있는 건 다 잡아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살짝 어디서 해산물 냄새가 나는데, 이거 소라는 분명히 아니에요. 골뱅이도 아니에요. 야, 이거 백합 냄새가 살짝 나는 것 같아요. 백합. 야, 여기 보이시나요? 요거 보이시나요? 백합이죠? 역시. 자, 오케이. 야, 백합 사이즈 좋습니다. 오, 따봉이에요. 자, 백합은 금방 봤듯이 요렇게, 요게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는 백합이 진짜 백합입니다. 자, 백합 하나 득템. 구독, 좋아요. 아, 이 근방에 좀 전에 잡았던 백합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, 이 근처 어디 같은데 어딘지 확실히 모르겠어요. 요 금방 어딜 거예요. 자, 찾아보겠습니다. 요거 근처 어딘데, 냄새가 살짝 납니다. 야, 요거 같아요. 요거 <laughs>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. 야, 백합 살았을까요? 오케이. 이야, 사이즈 좋네요. 야, 오늘의 백합 두 개째 득템. 아, 요거 보세요. 백합 갯가재하고 백합 두 개째. 오늘 소득이 괜찮아요. 자, 이곳은 이렇게 선인장이 엄청 많은 곳이에요. 선인장. 자, 이렇게 도로에서 가까워요. 자, 이 부근에 요 도로에서 엄청 가깝죠. 자, 이 부근에서 제 주특기 나오죠. 자, 소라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소라, 못 먹는 소라인지 먹는 소라인지 일단 소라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아, 소라 냄새가 요 근처 어딘 것 같은데, 아, 요거 요게 살았을까요? 어디? 짠짠짠짠짠짠. 오케이. 야, 살았네요. 오, 사이즈 괜찮아요. 야, 여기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녔는데 소라가 하나 있네요. 자, 제가 소라 요 잡은 곳은 바로 요렇게 가까운 도로가에서 가장 아주 가깝네요. 자, 현재까지 조가. 자, 보세요.
중간 정산. 자, 백합 2개, 소라 하나, 골뱅이 하나, 갯가재 하나, 떡조개 하나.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번에는 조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, 야, 이거는 소라 패각이네. 떡조개인지 무슨 조개인지 냄새가 납니다. 야, 요거가 어디 보자. 오케이. 야, 사이즈 좋아요. 자, 살았습니다. 떡조개 또 하나 득템. 아, 모래도 많이 잡으면 좋아요. 요거는 죽었고, 야, 요거는 살은 것 같아요. 그죠? 보이시죠? 이렇게 뽀곡뽀곡뽀곡뽀곡 움직이죠? 다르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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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요거는 100% 살았습니다. 야, 떡조개. 아, 기분 좋았습니다. 떡조개 하나 득템. 모래도 많이 잡는 게 좋아요. 요것도 어디 보자. 오케이. 야, 살았어요. 보이시죠? 살은 거. 자, 또 하나 득템. 자, 모래도 잡으면 좋아요. 자, 역시 이 근방에서 소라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요 분명히 요 근방 어디입니다. 야, 요거 길 보이시나요? 소라가 여기에 있다가 요렇게 여기에 소라 길입니다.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소라 길, 요거 소라 길 흐리게 보입니다. 요거 요렇게 소라 길, 짠, 여기 있네요. 야, 요 소라 길 보셨죠? 그러면 요게 오케이. 야, 사이즈 좋네요. 그죠? 오, 기분 좋습니다. 자, 요런 모양을 보고도 소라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보세요. 소라 사이즈가 괜찮네요. 자, 중간 정산인데 그래도 좀 적당히 잡은 것 같아요. 그죠? 열심히 발품을 팔아서 모래도 잡아야 돼요. 모래도 잡아야 됩니다. 뭐냐? 골뱅이. 골뱅이 이거 안 잡고. 이 뭐냐? 이거는 가짜. 뚜두두두두. 자, 요거, 요런 모양으로 나와 있으면 거의 진짜예요. 오케이. 오케이. 살았어요. 살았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또 하나 득템.
이런 거는 뭐냐? 아, 요런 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요것도, 자, 요거 한 모양을 보세요. 요거 살은 거 맞죠? 오케이, 살았습니다. 물 쫙 쏘고. 야, 또 하나 득템. 이거는 가짜냐? 어디? 오케이, 요것도 살았네요. 두 개. 꽃게. 꽃게 한 마리 있네요. 요거 한 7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꽃게 하나 잡았어요. 아, 힘들어. 자, 요거 피꼬막 살았을까요? 어디 보자. 오케이, 살았습니다. 피꼬막. 아, 여기 하나 또 주웠네요. 피꼬막 하나 득템.
구독, 좋아요.
자, 오늘 짬내서 이쪽으로 오늘 혹시나 하고 잠깐 해루질 좀 와봤습니다. 혹시 꽃게나 좀 있을까 하고 이렇게 왔는데 많이는 못 잡았습니다. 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가지고 오늘 잡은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는 못 잡았지만 갯가재, 그 다음에 피조개, 골뱅이, 그 다음에 떡조개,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거는 이거 보십시오. 아, 백합 사이즈 좋죠? 예, 백합 2개, 그 다음에 소라 2개, 그 다음에 꽃게. 야, 이렇게 해서 오늘 그래도 다양하게 꽃게하고 백합하고 떡조개에다가 갯가재, 피조개, 소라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잘 놀다 갑니다. 앞으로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